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하늘위의교회 하늘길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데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팔십오 장, 찬송가 팔십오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팔십오 장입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뵈올 때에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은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갈 데가 없도다. 참회게 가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그가 곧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저희를 불러주시고 주 안에서 우리가 기도하고 찬양하며 말씀 가운데 또 기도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가 구주를 뵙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거룩하고 아름다운 형상을 저희 가운데 보여주시며 저희가 주님의 모습을 보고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제자 될 수 있는 은혜를 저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저희 가운데 하나님 나라와 천국을 보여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므로 이 땅에 매어서 함께 멸망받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천국을 소망하고 하나님 기뻐하며 갖기를 소원하여서 이 땅에 정말 보잘것없는 이 모든 것 다 팔아서 하나님 나라와 천국을 살 수 있는 귀한 성도 될 수 있는 하늘의 교회의 성도 될 수 있는 은혜를 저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저희 가운데 함께 하심 믿습니다. 참 좋으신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 가운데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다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서 읽겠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열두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곧 베드로라고도 이름을 주신 시몬과 그의 형 동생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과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셀롯이라는 시몬과 야고보의 아들 유다와 예수를 파는 자 될 가룟 유다라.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 그 제자의 많은 무리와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고침을 받으려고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 국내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백성도 있더라. 더러운 귀신에게 고난받은 자들도 고침을 받은지라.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이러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며. 아멘. 오늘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하나님께 사랑하시는 하늘의 교회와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오늘 말씀은 육 장 십이 절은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라고 시작을 합니다. 이때에는 어제가, 어제 저희가 읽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주인 되심을 선포하시면서 그리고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고 제자들 가운데 먹을 것을 허락하신 그 사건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안식일 지난 주일에 그때쯤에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어디로 가십니까? 산으로 가십니다.
예수님께서도 홀로 기도하기 위해서 산으로 가셨습니다. 하나님과 일대일로 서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저희 가운데 기록한 목적이 있을 겁니다. 무엇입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자로서 저희도 예수님을 따라서 항상 기도하는 것, 그리고 홀로 가서 산에 거하며 하나님과 일대일로 서는 삶을 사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정말로 소란한 이 땅을 떠나서 하나님을 대면하는 삶, 하나님 앞에 서는 삶, 정말로 하나님 가운데 산에 홀로 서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러한 시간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홀로 가지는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가신 자들이 있습니다. 누구이신가 하면 바로 제자들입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오늘 열두 제자를 택하시는데 그들과 함께 산에 올라가서 모범을 보이시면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럼 제자들은 뭐 다 했겠습니까? 물론 제자들이 피곤한 가운데 뭐 졸기도 하고 자기도 하였겠지만 그 제자들도 많은 시간을 기도하는데 그 시간을 할애하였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본받아서 그렇게 한 것입니다. 오늘 저희도 주님 가운데 늘 기도하는 데 힘썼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특별히 사람을 세우실 때, 특별히 제자들을 세우실 때 기도하셨던 것을 저희가 기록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희 하늘위의 교회는 저희가 먼저 사역자들이 준비를 하고 이제 팀장들이 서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순서는 사실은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따라서 저희가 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제자들을 세우시고 열두 제자를 세우시고 또 이어서 말씀을 보면 또 다른 무리의 제자들을 또 세우시고 그리고 무리들 가운데 말씀을 전하시고 그리고 병을 고쳐주시는 사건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 하늘위의 교회도 하나님 가운데 제자들을 세우고 사역자들을 세우고 하나님의 사람들 가운데 가르치고 고치는 사명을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먼저 된 우리들이 기도하는 가운데 사람들을 세워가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우리가 주일날 우리가 함께 모세의 말씀, 출애굽기 말씀을 함께 나눴듯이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것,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 그리고 제자를 부른다는 것은 영적으로 우리가 전쟁을 선포함을 말합니다. 우리가 사탄과 악한 영 가운데 그리고 죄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들을 데려오겠다고 선전포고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영적 전쟁이 일어나겠죠. 영적 전쟁이 일어나면 새로운 신자들, 믿음이 약한 사람들은 감당하기 너무나 어려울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고 영적으로 그들을 무장시키고 계시고 그들을 세워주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 하늘위의 교회도 사람을 세움에 있어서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사람을 세울 때 예수님께서도 산에 올라가 밤이 새도록 기도하신 후에 사람들을 세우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제자들을 세워갈 때, 사람들을 세워갈 때 얼마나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세워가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밤이 새도록 기도하신 후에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열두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습니다. 오늘 저희 하늘위의 교회 가운데 정말 이렇게 기도하는 일에 힘쓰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느 교회에서 사역을 하든지 정말로 첫 번째 하는 것이 있습니다. 제가 중학교 때 이후로 하나님을 만난 이후로 하나님이 제 가운데 가르쳐 주신 것이 먼저 기도하라는 겁니다. 혼자서 기도해도 좋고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뭐 한두 명이 모여서 기도를 시작해도 좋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한두 명이 기도하기 시작하면 예수님께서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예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우리가 모여서 함께 기도하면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렇게 한두 달, 세 달 견디면서 기도하는 건 쉽진 않지만 그 시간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 시간을 견디고 나면 부흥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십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말씀이 늘 말씀드리지만 추수할 것이 많되 일꾼은 적으니 너희가 데려오라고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우리가 기억할 것은 제가 사역을 하다 보아도 내가 세우고 싶은 사람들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세우고자 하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들을 세우시고 그들과 함께 동역하시면서 그들 가운데 하나님이 얼마나 그들을 사랑하는지, 그들 가운데 얼마나 함께하는지, 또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고 하나님을 믿고 구원과 또 천국 상급을 허락하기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기도하면서 우리가 물어보아야 됩니다. 주님께, 주님께서는 도대체 어떤 사람을 세우기 원하시고 어떤 사람 가운데 보고해 주기 원하시는지. 우리 사역자들도 그리고 우리 팀장님들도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도 종종 그런 경험을 했을 겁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세우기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는데 안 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아닌 겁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는 가운데 정말 생각하지도 않은 사람들이 와서 주의 일에 동참하게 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또 그들을 세우기 원하시는 거죠. 우리 하늘의 교회도 이렇게 하나님 가운데 하나님이 세우시기 원하는 자들을 세워갈 수 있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그 열두를 택하사 사도라 부르시고 그들을 세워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오늘 뭐라고 하십니까? 그들과 함께 또 기도하는 곳에만 머무시지 않습니다. 오늘 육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십니다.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산에 올라가십니다. 훈련시키시고 그들을 연단시키시고 그들과 함께 기도하시고 하나님과 혼자 서는 법 알려주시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십니까? 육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십니다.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 사람들이 기다리는 곳, 사람들이 사는 곳 가운데 들어가십니다. 그런데 그곳에 갔더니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제자의 많은 무리들이 나아옵니다. 특별히 헌신된 사람, 모든 삶을 하나님께 드린 열두 사도, 그리고 그에 제외된 삶 가운데 있지만 또 주님을 따르고자 결단하는 제자들이 주님 가운데 나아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도 듣고 병도 고침을 받으려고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백성들도 나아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열두 사도를 택하시고 제자를 삼으시고 그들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나기 시작하고 많은 백성들이 그 말씀을 들으려고 또 고침을 받으려고 나아옵니다. 그리고 오늘 십팔 절 말씀에 보면 더러운 귀신에게서 고난받는 자들도 고침을 받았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의 말씀이 흥왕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함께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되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또 악한 것이 떠나가고 병고침을 받고 또 악한 영들이 떠나가는 역사를 하나님께서 저희 가운데 허락하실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열두 사도를 특별히 세우십니다. 그리고 많은 제자들의 무리도 세워주십니다. 그리고 많은 백성들도 세워주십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정말 은혜 받는 말씀은 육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무리들을 가리키시고 고치시다가 어떻게 하십니까? 눈을 들어. 우리가 창세기에서 많이 나눴던 말씀 아닙니까? 기도하다가 또 세상에 있다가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건 평범한 사람이라고 그랬죠. 근데 많은 하나님의 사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다가 그리고 어떻게 봅니까? 세상을 바라봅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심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고 말씀을 전하시다가 눈을 들어서 특별히 누구들을 보십니까? 제자들을 보십니다. 오늘 예수님은 저희들을 보십니다. 오늘 사랑하는 하늘위의교회 성도님들은 누구를 보고 계십니까? 오늘 주님을 쳐다보십니까? 하나님을 쳐다보십니까? 정말 주님을 쳐다보고 하나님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하늘위의교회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 가운데 특별히 말씀을 선포하여 주십니다. 오늘 복화를 선포하신 이 말씀은 내일 또 이어서 계속해서 깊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세우시고 그들을 세우시기 위해서 밤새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부르십니다. 특별히 열두 사도라 칭해 주시죠. 그리고 그들과 함께 기도하신 후에 아침에 내려오셔서 또 그들과 함께 평지에 서십니다. 그리고 많은 제자의 무리가 나옵니다. 그들을 또 가르치시기 시작합니다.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십니까? 예수님께서는 또 그들과 함께 하시다가 이제는 많은 백성들을 고치시고 회복시키십니다. 그들 가운데 말씀도 전해주시죠. 그러다가 어떻게 하십니까? 눈을 들어 다시 제자들을 보시고 가르쳐 주십니다. 이것이 우리 교회 가운데 중요한 사역의 순서입니다. 우리가 종종 교회를 하다 보면 일에 바쁘고 사역에 바쁘고 정말로 여러 가지 행사에 바빠서 이 순서를 놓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늘위의 교회는 이 순서를 계속해서 반복해 나가고 세워가는 겁니다. 먼저 예수님은 산에 오르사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일대일로 쓰셨죠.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올라가서 그들과 함께 기도하시고 열두 제자를 훈련시키시고 기도하시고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머무르시는 게 아니죠. 다시 평지에 내려오셔서 다시 제자들을 부르시고 가르치십니다. 그곳에서 삶 가운데 있지만 또 제자로 따르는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그들 가운데 수많은 칠십 인의 제자들도 나오고 마가의 다락방에서 함께 기도했던 사람들도 나오고 니고데모와 같이 바리새인이지만 주님을 따랐던 제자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예수님은 백성들 가운데 말씀을 전하시고 고치십니다. 더러운 것들을 또 쫓아보내시죠. 그리고 그 사역 가운데 있다가 이 사역 가운데 또 지친 제자들을 눈을 들어 보시고 그들 가운데 말씀을 전하시고 또 세워주시고 기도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 순서를 계속해서 반복해 가시는 거죠. 밤이 되면 기도하시고 제자들을 세워주시고, 오늘 우리 교회도 이 순서를 계속해서 반복해 나갈 겁니다. 기도하는 주간, 제자들을 세우는 주간, 훈련시키는 주간을 두고 또 그 주간이 끝나면 또 내려와서 많은 또 제자들을 세우고 또 말씀을 가리키고 다시 눈을 들어 제자를 보고 또 올라가서 기도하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우리 하늘위의 교회는 이 사역을 계속해서 반복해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물어보아야 합니다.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늘 기도하면서 나아가야 됩니다. 오늘 주님 가운데 늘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하늘위의 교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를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는 하늘위의 교회와 성도 되기를 사랑하는 주님의 이름으로 강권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기도할 때 감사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늘 기도하여 주시고 눈을 들어 우리를 보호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날을 불러주심에 감사드립니다라고 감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불러주시고 택하여 주시고 제자 삼아주시고 말씀 허락하시고 복음 허락하시고 만나주시고 주님 은혜 가운데 늘 기도할 수 있는 은혜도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제자됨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은혜 허락하시고 우리가 제자됨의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는 하늘위의 교회와 성도 될 수 있는 은혜를 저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저희 가운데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한 마음이 넘치게 하시고 우리가 예배드릴 수 있음에, 기도할 수 있음에, 또 제자를 삼고 제자 될 수 있음에 늘 감사하고 무엇보다 사랑하는 주님, 주 예수 그리스도, 또 성령 하나님께서 무엇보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에 감사할 수 있는 특별한 은혜를 받은 것에 감사할 수 있는 하늘위의 교회와 성도 될 수 있는 은혜를 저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어서 회개 기도하겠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나아가지 못함을 회개하겠습니다. 무엇보다 기도하지 못함을 회개하고 많은 세상의 것들, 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로 인해서 주님을 따르지 못하는 삶을 사는 것을 회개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믿음 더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 믿음과 주를 사랑하는 마음과 무엇보다 주의 형상과 하나님 나라를 보이셔서 주님을 따를 수 있는 은혜 허락해달라고 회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눈을 씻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씻어 주시옵소서. 주를 보지 못하는 이 눈, 하나님 주님을 알지 못하고 성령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는 이 마음, 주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는 이 마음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주를 사랑하게 하시고 주님을 따르게 하시고 주 가운데 헌신할 수 있는 하늘 위의 교회와 모든 성도 될 수 있는 은혜를 저희 가운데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천국을 소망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봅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은혜 허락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정말로 이 세상으로부터 발길을 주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하늘 위의 교회와 성도 될 수 있는 은혜를 저희 가운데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간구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저희를 불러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가 제자 삼기 원하는, 또한 주께서 제자 삼기 원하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세워주시고 그들 가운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또 우리의 제자들 가운데 주의 형상을 보이시고 천국을 보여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므로 가장 아름다운 주님, 가장 아름다운 예수 그리스도, 가장 좋은 천국을 보고 살 수 있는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사랑받은 자들, 제자들 될 수 있는 은혜를 저희 가운데 허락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가운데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 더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사랑하는 자들을 제자로 불러주시고 하나님 또한 추수할 것이 많되 일꾼은 적으니 우리 가운데 일꾼들을 보내주시옵소서. 우리 하늘위의 교회 가운데 사도 바울과 같은 사람을 보내주시고 베드로와 같은 사람을 보내주시며 요한과 같은 사람을 보내주시고 니고데모와 같은 사람을 보내주시고 하나님 백부장과 같은 사람을 보내주시고 정말 주를 섬기는 제자들과 여인들을 보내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로 부흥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교역자와 팀장을 세우고 사역을 해 나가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가운데 많은 제자들의 무리와 많은 병고침과 치유가 필요한 사람들을 보내주시옵소서. 우리가 주의 사역 가운데 깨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교회의 문을 열고 하나님 가운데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그 아픔과 질병 가운데 있는 자들, 천국을 경험하지 못하는 자들, 혹시 이 세상이 지옥이 된 자들, 하나님 집이 없어서 길거리에서 잠을 자는 사람들, 하나님 또한 가정이 깨어진 사람들, 관계가 깨어진 사람들, 하나님을 놓친 자들, 병 가운데 있는 자들, 하나님 중독 가운데 있는 자들, 마약과 섹스와 하나님 또한 돈과 하나님 세상 명예, 성공에 중독된 자들 가운데 하늘위의 교회가 다가가서 그들 가운데 악한 영을 쫓아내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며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하늘위의 교회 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저희가 선포하며 나아갑니다. 하늘의 교회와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고 우리 교회로 부흥케 하시고 문을 열으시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저희 교회 가운데 보내주시고 하나님의 일들을 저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간구할 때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 가운데 역사하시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뜨거운 마음과 열정을 허락하시고 우리 교회의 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열쇠로 하나님 우리 교회를 열어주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교회 가운데 회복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교역자 성도들로 깨어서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보게 하시며 하나님 또한 이곳에 제자리에 서가고 하나님 병고침 받는 역사, 하나님 치유의 역사, 악한 영이 쫓겨가는 역사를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 온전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중보 기도하겠습니다. 제자들을 위해서 중보하겠습니다. 특별히 하늘의 교회를 위해서 교회의 문이 열어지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하늘의 교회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이제 하나님, 많은 제자들 가운데, 많은 병자들과 많은 백성들 가운데 말씀을 듣기 원하고 회복됨이 원하는 자들 가운데 교회의 문을 열려고 합니다. 우리 천국문을 열어주시고 하늘문을 열어주셔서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성도들이, 제자들이, 하나님 병고침 받기 원하는 자들이 하나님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문을 열고 저희가 기치를 높이 들어오니 하나님 돌아와야 되는 백성들 이곳으로 돌아오는 역사 허락하시고 하나님 잃은 양들을 찾는 역사를 우리 하늘의 교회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추수할 것이 많되 제자들은 적사오니 하나님 제자들을 보내주시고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시고 하나님의 일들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여 돕는 손길도 허락하시고 우리 가운데 백부장 하나님 또한 니고데모, 하나님 또한 요한과 하나님 베드로와 바울과 같은 하나님의 일꾼들도 보내시고 주를 섬기는 여인들과 같은 사람들도 성령 충만한 사람들, 하나님 스데반과 같이 성령 충만한 주의 집사들도 보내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 교회 가운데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 믿습니다. 나라 민족을 붙잡아시고 지도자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북한 땅을 열으시며 남북이 하나 되는 역사를 허락하시고 하나님 북녘 땅의 동포들을 기억하셔서 함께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 이 땅에 나그네 된 자들, 이주 여성들, 노동자들, 하나님 또한 자유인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 미혼모들을 붙잡아시고 그 아기들, 버려진 아기들을 붙잡아시고 도와주시며 하나님 은혜를 우리 교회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회복하는 사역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치유하는 사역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병고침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 암투병으로 하나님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생하는 자들 가운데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하늘의 교회 가운데 또 하나님께서 회복시키기 원하는 이 나라 민족과 이 땅 가운데 또 주의 백성과 제자들 가운데 주의 성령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나라가 그 영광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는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